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먼저 테너 오창호 교수님 오셨습니다. 홍섭 문예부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박노육 경제과장은 남원시와 주 서정매디언스 간의 업무 협약식을 시작 이 부를 작성하여 각각 일 부씩 보관하게 됩니다. 그럼 어, 김 회장님께서는 앞에 놓인 협약서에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됐습니다. 박수 쳐주시죠.
잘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
네, 이어서 그 각 그 시 간부님들하고 이쪽 서정에서 오신 분들하고 같이 뒤에서.
네, 알겠습니다.
에, 기쁜 소식을 전해줬다고 생각해서 우선 오늘 그런, 그런 과정이나 절차로 해서 이렇게 했는지 아직 제가 자세하게는 많은 그 연구를 해왔고 그런 검토를 거쳐서 이제 기반을 또 우리 시민들이 또 우리 시에서 같이 일하는 공무원들이 그에 대한 그 의지가 확실하고 분명합니다. 맞춰서 신호탄이 되어서 지금 현재 잠재적으로 어 우리 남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.
저는 그 우리 이환주 시장님 그 대해서 그 에, 거기에 저 소문만국내 이렇게 써 있고 또 올라오면서 에, 제조업의 에, 미국과 공동 마케팅하는 그런 거와 관련해서 어, 미국의 그 알라바마 몽고메리의 현대자동차가 또 교룡산 거기에 보면 저희 아버지 시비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경포대라는 시가 내년부터 고등학교 국어 교과서에 실립니다. 화장품 회사를 예, 꿈을 꾸면서 어, 스위스, 스위스 하면 아주 그